Hi, hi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전주부입니다. 핫한 최신 제품은 가전주부와 함께. 네, 오늘은요 제가 아이폰 사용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. 지난 영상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여기에 나온 꿀팁 외에 더 유용한 것들 알려드릴 거예요. 이건 이제 제가 실생활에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요것만 따라 하시면 굉장히 스마트해 보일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되게 편하다는 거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. 노래 듣다가 어떤 노래인지 되게 궁금할 때 있잖아요. 다른 앱 없이 이 자체적으로도 그걸 알 수가 있어요. 설정에서 제어센터로 가세요. 음악 인식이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음악 인식을 깔면 이런 버튼이 생겨요. 그래서 노래를 한번 틀어보세요. 지금. 별도의 앱을 깔지 않아도 자, 그냥 이 안에 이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. 내가 노래 부르는 것도 알 수 있을까 얘가? 종 맞은 것처럼, 이건 모르네요. 하지만 노래를 틀면 음원은 얘가 인식을 할 수 있다. 배터리, 보안, 데이터 소모량 때문에 꺼두면 좋은 기능들인데요. 자, 먼저 이 위치 추적 기능입니다. 설정으로 가셔가지고 개인정보 보호가 있어요. 자, 여기 가시면 위치 서비스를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. 위치 정보가 필요 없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뭐 예를 들면 프린트하는 거 이런 거는 별로 필요 없으니까 이런 거 이렇게 꺼주고요. 여기 정확한 위치라는 게 있습니다. 애플이 최근에 굉장히 보안을 강화하면서 요 정확한 위치를 허용을 할 것인가 아니면 이걸 끌 것인가를 설정할 수 있겠어요. 이걸 끌면 이 사람이 어느 구 어느 동에 어느 위치쯤에 대략적으로 있다라는 것만 가르쳐주고 딱 그 정확한 포인트는 알 수 없게끔 꺼주는 거예요. 이 위치 서비스에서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시다 보면 자, 여기에 시스템 서비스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 특별한 위치라는 것이 나와요. 자, 여기 제가 여태까지 이 폰을 사고 쓰면서 갔던 모든 위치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영등포구를 갔다. 그럼 여기에서 제가 갔던 데들이 이렇게 네 군데가 나오고요. 이렇게 정확한 위치가 딱 어. 자, 운전하여 삼십 분 걸려 도착함, 운전하여 이십사 분 걸려 도착함, 요렇게까지 나와요. 운전하여 사십일 분 걸쳐 도착함, 운전하여 사십 분 걸려 도착함. 걸어간 데가 없어. <laughs> 오후 일곱 시에서 오전 한 시까지 제가 여기 머물러 있었고, 운전을 해서 오십칠 분 걸려서 도착을 했고, 이게 지금 사진 앱의 추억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요 표시까지 떠요. 너무 소름 끼치잖아요, 이런 게. 이런 거 기록을 자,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그리고 특별한 위치를 기록을 하지 않도록 꺼둘 수도 있어요. 근데 요게 지금 뭐 카플레이나 캘린더, 사진 앱 이런 데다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걸 계속 기록하고 싶으신 분들은 끄지 않으셔도 되고, 그리고 어 이제 핸드폰이 나의 정보를 좀 더 몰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꺼두시면 됩니다. 근데 되게 무섭네요, 진짜. 핸드폰은 언제나 몸에 소지하고 다니니까 거의 위치 추적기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앱 다운받으면 자꾸 별점 매겨달라고 뜨잖아요. 근데 엄청 귀찮죠, 그게. 자, 설정으로 가세요. 자, 앱스토어 있잖아요. 여기에서 자, 앱 내 평가 및 리뷰가 켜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. 요거를 이렇게 꺼두시면은 자, 요거 평가해달라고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. 이렇게 앱스토어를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비디오가 자동 재생이 되잖아요. 근데 요런 게 굉장히 데이터를 많이 잡아먹는단 말이죠. 그래서 요런 거는 자, 아까 그 설정에서 앱스토어로 가셔가지고 이 비디오 자동 재생을 뭐 끄거나 와이파이만 요렇게 해두시면 데이터를 좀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작년 더블유더블유디씨 그쯤부터 애플에서 해준 게 뭐냐면요. 바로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자, 여기에 이렇게 초록색이 뜹니다. 비디오를 사용하고 있을 때는 이게 반드시 뜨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오디오를 사용하고 있을 때는 주황색이 뜹니다. 그래서 주황색이나 초록색이 켜 있으면 오디오 혹은 비디오가 지금 수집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메모에서도 괜찮고 이 키보드를 쓰실 때 커서를 자유롭게 이동하는 방법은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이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 자, 이렇게 커서가 마우스 움직이듯이 움직인다는 거, 그건 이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오른손으로 커서를 누른 상태에서 자, 이렇게 왼손으로 아무 버튼이나 눌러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가는 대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, 요거는 모르셨을 거예요. 이거, 이거 되게 편하겠죠? 수정하거나 할 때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. 설정으로 가세요. 이렇게 일반으로 가고 그 다음에 키보드로 가세요. 자, 그럼 여기 텍스트 대치라는 것이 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몇 가지 해놨죠? 기역 시옷 하면 감사합니다. 지읒, 기역, 지읒. 지금 가는 중. 뭐 이런 것들 제가 설정을 해놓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시는 것들, 어, 그런데 자주 타이핑을 하기 좀 귀찮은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이렇게 텍스트 대치로 만들어 주시면 되게 편해요. 예를 들면 서울시 용산구 이거를 주소는 이렇게 치고 저장을 해요. 주소는 이렇게 하면 여기 뜨잖아요. 그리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게 입력이 됩니다. 뭐 일일공, 공공일, 일일공공 뭐 이런 게 있다. 계좌는 이렇게 해놔요. 계좌는 이렇게 치면 스페이스 하면 딱 입력이 되죠. 자, 뭐 이런 식으로 크크크크를 되게 많이 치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근데 이거 계속 이렇게, 이렇게 누르려고 하면은 내 마음만큼 크크크크 수가 안 될 때가 있죠. 난 이렇게 많이 웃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을 때, 그럴 때는 자, 이것도 그냥 텍스트 대치를 해놓으면 되게 편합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키득 귀찮아, 키트 키득 이렇게 해. <laughs> 그런 다음에 <laughs> 문구로 이거를 저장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? 키트 키트 자, 이렇게 하면 나도 똑같이 이렇게 <laughs> 해줄 수가 있죠? <laughs> 굉장히 편하죠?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는 분들, 이제 해시태그 같은 거 항상 똑같은 거 하시는 분들 뭐 메모장에서 매번 일일이 복사하지 마시고 샵샵으로 해놓을게요. 그런 다음에 문구에 해시태그 일상, 오오티디, 태그 뭐 데일리 뭐 이런 걸 해놨어요. 뭐 사진을 올려요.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샵샵 이렇게 해주면 네, 제가 해놓은 것들이 이렇게 딱 되죠. 그리고 개성 있고 특이한 특수문자 이모티콘으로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자, 이렇게 뭐 네이버 같은 데다가 택대 이모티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, 굉장히 뭐 나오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쓸 수도 있고요. 음, 이런 거 막 무야호 이런 거 <laughs> 무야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여넣습니다. 야호 이렇게 쳤을 때 그치, 이렇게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미니라서 그런데 받은 사람은 지금 제대로 받았습니다. 이렇게 사진으로 들어가서 다시 비디오로 바꿔서 촬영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자, 이렇게 사진으로 들어가서 비디오를 찍고 싶으면 바로 이렇게, 그러니까 한 단계가 더 절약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연사를 찍고 싶으면 이렇게 자, 바로바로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찍는데 어, 이건 내가 나중에 동영상 보면서 캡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만큼 예쁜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네, 요거를 눌러주시면 사진이 찍힙니다. 동영상 말고도 이렇게 사진이 캡처한 게 찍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동영상 중에 캡처를 한 거라서 화질이 원래 카메라로 찍는 것만큼 좋진 않아요. 내 얼굴이 나온 사진만 검색을 하고 싶다, 아니면 이거를 뭐 촬영 소스로 나중에 뭐 편집할 때 쓰고 싶다 할 때 올려보시면 이렇게 설명 추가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다가 가전주부 이런 식으로 어, 등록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. 가전주부 이렇게 딱 치면은 어, 제가 등록해 놓은 두 장의 사진이 이렇게 폴더처럼 만들어 둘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태그를 걸어 놓는다 라고 하면 되나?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검색 기능을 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, 강아지라고 치면은 칠십오 장의 강아지 사진들, 제가 찍은 지금 강아지 사진들이 다 검색이 됐죠. 우, 아기 한번 검색해볼까? 나 나왔어, 내 얼굴. 나 아기라고 했어 지금 얘가. 그리고 더 웃긴 거, 아기용 좌석이 있다? 근데 내가 자동차에 앉아있는 게 이렇게 나왔어. 이렇게 좀 약간 엉뚱한 결과물이 나오기도 하지만 어쨌든 대체적으로 찾을 수 있어요. 이런 거 치면요, 네, 꽃이 나온 사진들, 얘가 꽃인가 얘가 꽃인가, 네, 이런 것들이 이제 검색이 많이 되죠. 자, 이 사진을 자, 이렇게 올려주면 뭐 장노출 뭐 이런 거, 그리고 뭐 바운스, 똑같은 거 반복, 앞뒤로 이렇게 감아주는 거, 그리고 루프 이렇게 자, 돌려주는 거, 그냥 재생을 계속 해주는 거, 이런 식으로 모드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루프 요걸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요거를 카톡으로 예를 들어 뭐 공유를 해요.
그러면 이렇게 지아이에프로 된 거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지아이에프 사진으로 변환을 해서 보낼 수 있는 꼼수예요, 이게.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그 라이브 포토 어, 이렇게 눌러보면 다른 장면은 마음에 드는데 그냥 이 얘가 설정해준 장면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걸 사진으로 바꾸고 싶어 하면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? 여기 편집에 들어가세요. 그래서 요 라이브 표시 있죠? 요걸 누르세요. 그러면 이렇게 대표 사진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나는 이 사진이 마음에 드니까 요걸 대표 사진 만들기 하면 완료를 하세요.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은 요걸로 저장이 됩니다. 일단 밤에 핸드폰을 보다가 너무 화면이 밝을 때 이렇게 제어판에 들어가서 이걸 이렇게 낮추고 하기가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손쉬운 사용에 들어가세요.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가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쭉 보면 화이트 포인트 줄이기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밝은 색상의 강도를 줄여주는 건데요. 이걸 백으로 설정하면 화면이 되게 어두워지고 이십오로 설정하면 좀 밝아지고 이런 식이에요. 이거를 백으로 설정을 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걸 끄세요. 그리고 나서 손쉬운 사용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은 손쉬운 사용 단축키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 측면 버튼을 세 번을 클릭을 하면 여기 있는 메뉴 중에 원하는 거를 바로 가기로 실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화이트 포인트 줄이기 요걸로 설정을 해놨어요. 그럼 화면 밝기를 이런 식으로 측면 버튼만으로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미니 같은 게 특히 좀 폰이 작잖아요. 그래서 뭘 보고 싶은데 되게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이 설정에 가셔서 이 확대 축소 요거를 이제 켜주시는데요. 자, 여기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확대 축소하려면 세 손가락으로 이중 탭하기라는 게 나와요. 그러면 이렇게 커졌죠, 지금. 다시 이렇게 하면 작아졌죠? 그리고 화면상에서 이동하려면 세 손가락으로 드래그하기. 자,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, 이렇게 한 손으로 드래그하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세 손으로 드래그 해야만 이걸 볼 수 있는데 좀 불편하죠? <laughs> 닭발 느낌? <laughs> 어쨌든 하지만 네, 이렇게 해도 안 돼요. 네, 요렇게 요렇게만 할 수 있다는 거. 네. 기능은 있다는 건 알아두세요, 여러분. 근데 이게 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로 세 손가락으로 콩콩콩 세 번을 치면 요 창이 나와요. 그러면 이제 뭐 확대, 그리고 콩콩콩 세 번 치면은 축소 이렇게 할 수도 <laughs> 있습니다. 요걸로 이렇게 또 배율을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뭐 필터 선택하면 뭐 흑백 모드나 뭐 반전이라든지 아니면 흑백 반전 모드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. 이 손쉬운 사용이라는 것 자체가 시력이나 뭐 청력이나 이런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뉴들도 여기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소리 인식 있잖아요. 이 듣기 지원에서 요거를 하면은 자, 소리 중에 뭐 사이렌이라든지 아니면 고양이 소리라든지 개 소리라든지 가전기기 소리, 뭐 자동차 경적 소리 이런 거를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인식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, 예를 들어 고함 소리 이런 걸 켜볼게요. 그러면
아!
어떤 소리가 났다는 거를 얘가 알려주는 거예요. 다시 해볼게요. 안 되네. <laughs> 똑똑. 자, 이런 식으로 소리가 지금 어떤 소리가 인식이 됐다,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. 청각이 불편하신 분들은 예를 들어 뭐 아기가 울어요. 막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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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고 있어요. 어른인 걸 얘가 인식하네. 안 되겠다. 자, 이런 식으로 고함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어떤 위험이라든지 뭐 화재 뭐 이런 걸로부터 자기를 지킬 수 있게끔 이런 걸 알려주는 기능도 있습니다. 아이폰에서도 스크롤 캡처를 할 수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자, 이럴 때 자, 원래 이제 캡처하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전체 페이지 여기를 넘어갑니다. 이 정보 자체가 전체가 다 이렇게 스크롤 캡처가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피디에프로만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쭉 이렇게 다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. 자, 그리고 이렇게 뭐 메모도 지금 굉장히 길잖아요. 근데 요거를 뭐 예를 들어 복사가 아니고 캡처를 하고 싶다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캡처를 해주세요. 자, 그럼 이 화면에 전체 페이지가 있잖아요. 그럼 지금 요만큼 이렇게, 이렇게 다 캡처를 할 수 있는, 이렇게 다 캡처를 하고, 네, 이런 건 전체 페이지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거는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생각난 김에 네이버 인플루언서 팔로우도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사파리에 들어갔어요. 그럼 지금 이렇게 창이 굉장히 많이 켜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지우면 귀찮잖아요. 그럴 때 요거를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모든 탭 닫기, 하나의 탭 닫기 이런 게 있습니다. 모든 탭 닫기를 하면은 자, 전체가 다 사라집니다. 자, 요거 하나만 남죠. 근데 어? 내가 마지막에 열었던 창은 닫으면 안 되는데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플러스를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 히스토리가 지금 쫙 뜹니다. 실수로 닫았지만 다시 살려야 하는 창, 이런 걸 이렇게 딱 열어주시면 다시 이렇게 창이 뜨죠. 어때요, 여러분? 굉장히 쉽지만 꿀팁 맞죠? 네, 여러분들도 아이폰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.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편한 기능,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좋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